여기서 델리만주 팔면 딱인데. 바르셀로나 다이어리. 이쪽 출구로 나올 때마다 자꾸 델리만주 생각이 나요. 오늘은 출근길에 까사 바트유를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침에 마실 캡슐을 골라주고 커피를 내려줄게요. 동시에 우유도 데워줘요. 그리고 부어주면 끝. 오늘도 날이 좋아서 잠깐 나왔습니다. 3시 30분까지 점심시간이라 시간이 많지는 않아요. 걸어가다가 예쁜 엽서들이 보여서 구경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햇살이 너무 좋아서 벤치에 앉아서 햇빛을 좀 쬐다가 젤라또를 사 먹으러 갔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결국엔 못 먹었어요. 집 근처 마트에 갔는데 바게트빵이 막 나왔는지 포장 중이었어요. 이 도넛들은 근처 베이커리에서 파는 거랑 똑같은데 가격은 절반 이하로 싸요. 저는 내일 아침으로 먹을 피칸파이를 샀습니다. 오늘 일기 끝! Hasta luego!